인수분해에서 이제 고등학교 올라와서 이제 새로 나오는 인수분해들이 있어. 그 내용에 대해서 일단 설명을 해주면 된다. 오십팔 쪽이지.
네.
자, 이게 뭐냐면 인수분해 개수가 있는데 항이 두 개일 때 첫 번째. 자, 항이 두 개일 때. 항이 두 개일 때는 뭐가 되겠니? 첫 번째는 뭐 엠에이 플러스 엠비처럼 기본형이 있어. M으로 묶으면 A 플러스 B가 된다는 기본형이 있고, 두 번째는 뭐가 있었다?
A 마이너스 B 합차.
합차가 있었지, 합차. 마치 이렇게 두 번째는 합차가 있었단 말이야. 알겠니? 오케이?
네.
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는 세제곱 공식. 요래 돼 있다 그러면 얘는 어떻게 돼? A 플러스 B, A제곱 마이너스 에이비 플러스 B제곱.
A 플러스 B A제곱 마이너스 에이비. 네.
이런 게 있지. 맞지? 그냥 저기까지 했어. 맞니?
네.
자, 그 다음에 항이 세 개. 자, 항이 세 개일 때. 항이 세 개일 때는 방금 말한 대각선 곱이지. 제일 많이 썼던 거 아니야. 맞지? 세 개는 패스하고 그러면 이번에 네 개. 여기에서 이제 너네들이 중학교 때도 이걸 잠깐 접해봤을 거야. 중학교 때도 항이 네 개인 건 두 가지 형태가 있어. 둘씩 묶어서 인수분해하는 방법이 있단 말이야. 나중에 문제풀이를 해서 알겠지만 두 번째 얘가 이제 중요한 거야. 너네들이 많이 몰랐던 거지, 이거 지금. 자, 만약 이런 식으로 나오면 이게 제일 간단한 거지. 자, 먼저 이 특징을 말해주면은, 이 특징을 말해주면은 제곱이 몇 개 있어? 제곱이.
세 개.
제곱이 세 개가 있어. 네 개의 항 중, 네 개의 항 중 뭐가 된다? 제곱항이 세 개인 경우야. 제곱항이 세 개인 경우. 너네 중삼 때 쌤한테 보충 들었었니?
아니, 이 학년.
이 학년 때 인수분해 아니 중삼 때 했지. 인수분해 중삼 때 배웠니? 중이 때 배웠니?
저 중이 때
그럼 이거 설명해 줬을 건데 내가 한번 학교에서 수업할 때 이런 게 있다라고 뭐 수업을 들었어야지.
엄청 말하셔 저 잤어요.
그럼 얘는 어떻게 되냐면은 이런 식으로 바뀌는 거야. A 플러스 B제곱 마이너스 C제곱이 돼서 A제곱 빼기 B제곱의 합차꼴로 바뀌어버린다고.
네.
그래서 어떻게 된다? A 플러스 B 플러스 C, A 플러스 B 마이너스 C 이렇게 되는 거야.
A 플러스 B 플러스 C 마이너스 C. 아,
이렇게 합차꼴로 바뀐다고 이 꼴로. 맞지? 맞아.
네.
자, 그럼 일단 넘겨서 문제를 한번 보면은, 넘겨서 기본적인 인수분해 문제는 안 풀어준다. 어차피 너네들이 다 알 거기 때문에 안 풀어주고 바로 넘어가서 필수 이제 삼 번으로 다이렉트로 바로 넘어가자.
복잡한 식. 네.
<clears throat> 필수의 삼 번 보면은 자, x 네제곱 플러스 x제곱 z제곱 마이너스 y제곱 z제곱 마이너스 y제곱. 자, 얘 같은 경우는 일단 뭐야? 항이 몇 개 있니? 하나, 둘, 셋, 네 개가 있잖아.
네 개. 네.
제곱항이 근데 어떻게 돼? 다 제곱항이지.
네.
맞지? 그럼 얘는 그냥 두둘 묶는 거야. 두둘 묶는 거.
둘,
알겠어? 그럼 둘둘 묶을 때도 자, 어떻게 묶어볼까?
X 제곱 마이너스 아,
요렇게 묶어보자 그래. 얘는 x제곱으로 안 되네. 이렇게 묶으면.
네.
이렇게 묶으면 안 되지.
네 제곱.
이렇게 묶어야 되겠다.
네.
이렇게. 뭐 옆으로 안 되면 한 칸 띄고 또 안 되면 두 칸 띄면 되는 거야. 그럼 얘는 x 네제곱 마이너스 y 네제곱과 그 다음 뒤에 거는 이왕 묶는 거 z제곱으로 묶자.
마이너스 네.
x제곱 마이너스 y제곱 이래 되지.
음.
얘 합차 아니야, 합차.
네.
네제곱은. 얘 어떻게 생겼어?
X 제곱
x제곱 플러스 y제곱 x제곱 마이너스 y제곱 플러스 z제곱에 x제곱 마이너스 y제곱. 그럼 공통인수가 뭐가 있니?
Y, X 마이너스 Y.
x제곱 마이너스 y제곱이 공통인수 있잖아, 그지?
네.
맞지? 그러면 공통인수로 묶으면서 바로 인수분해를 하자. x 플러스 y, x 마이너스 y로 이렇게 공통인수로 묶었어.
네.
x제곱 마이너스 y제곱 아니야.
네.
그럼 뭐가 남아? x제곱 플러스 y제곱 플러스 z제곱. 이렇게 인수분해가 된다. 됐어. 자, 두 번째 문제를 보면은 자, a제곱 플러스 사비제곱 마이너스 c제곱 마이너스 사에이비야. 자, 항 네 개 나왔지. 이 문제 항 네 개 나왔지.
네.
제곱항 몇 개 있어?
세 개.
하나, 둘, 세 개가 있는 거야. 그러면 부호가 같은 제곱항이랑 얘랑 묶어버리면 얘가 뭐가 돼버려? 저리 된다고.
아, A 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비 플러스 사 비 제곱
a제곱 마이너스 사에이비 플러스 사비제곱 마이너스 c제곱이 돼서 합차가 되잖아.
합쳐 마이너스 B 플러스 C 마이너스
이렇게 되는 거야. 맞지?
네.
항이 네 개 중에서 세 개가 되면 뭘 쓴다? 합차로 풀린다고, 합차로. 됐어.
네.
자, 삼 번도 한번 보자. 삼 번. 자, 삼 번. 자, 이엑스와이 플러스 z제곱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y제곱이네. 얘도 항은 네 개인데 제곱항은 몇 개 있어?
세 개.
세 개가 있지. 그럼 어떻게 된다 얘는?
제곱
z제곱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와이 플러스 y제곱.
Y 플러스 Y 제곱.
그 밑에서 풀면 되겠다, 그지? 됐어?
네.
좋아. 그 다음 <clears throat> 사 번. 사 번은 이거는 그냥 공식이지. 이십칠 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이십칠 엑스 제곱 플러스 구 엑스 마이너스 일. 얘는 공식이야, 공식.
아,
봐, 삼, 이, 일 상수로 떨어지잖아.
네.
맞지? 그럼 일단 얘는 뭘 의심해 볼 수 있다? 삼 엑스 마이너스 일의 세제곱을 의심해 볼 수 있는 거야.
네. 네.
맞지?
네.
풀마 풀마. 맞지? 얘도 세제곱 얘도 세제곱 아니야.
네. 아, 맞네.
이렇게 풀려버린다고. 됐어?
음,
자, 그럼 밑에 거는 너네들이 나중에 풀어보도록 하고, 그 다음 복잡한 식의 인수분해. 복잡한 식의 인수분해 또한 너네들이 중학교 때 쌤한테 배웠던 내용이야. 항이 여러 개 있는 거. 복잡한 식의 인수분해는 오히려 더 쉽게 풀린다라고 그랬지. 더 쉽게 풀려. 자, 일단은 필수의 사 번을 봐봐. 필수의 사 번에 일 번 어떻게 돼? 공통인수로 묶는 거지.
네.
맞지? 이 번도 공통인수, 삼 번 어떻게 돼?
네, 이거는 공통.
공통인수지. 마이너스 이로 묶어버리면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가 되잖아.
아,
맞지? 그래서 인수분해 하면 더하면 되는 거야. 그 다음 삼 번 어떻게 돼? 마이너스 삼과 사, 마이너스 일과 이를 묶어서 풀면 되는 거야. 맞지?
네.
얘는 뭐 일단은 기본적인 문제들은 할 게 별로 없는데, 요놈! 요놈 중요한 거야, 오 번.
어, 오, 오 번이요?
그게 자지구질한 거 안 푼다. 그냥 쭉쭉 넘어갈 거야.
네.
삼 엑스 네제곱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이. 자, 이런 식을 우리는 뭐라고 하냐면 복이차식이라고 해.
치환. 네?
치환을 해도 다시 이 차식이 되는 복이차식이 되는 거야.
거기 다시. 네. 아,
알겠니? 아까, 아까 이게 항이 세 개일 때에서 설명을 하려다가 안 하고 넘어온 거야.
아, 거기 다시.
복이차식. 복이차식의 인수분해 해법은 역시 두 가지가 있어. 바로 인수분해 되든지, 바로 인수분해 어떻게 돼? 일, 삼, 일, 이 마이너스 이 붙이면 되네.
일, 이. 네.
여기 x제곱, x제곱이 돼서 x제곱 마이너스 일이니까 바로 인수분해 해버리면 이렇게 되고 삼 엑스제곱 플러스 이라고 이렇게 간단하게 풀리는 문제가 있는 반면, 간단하게 풀리는 문제가 있는 반면 삼 번. 자, 이거는 별표 쳐놔라. 애들이 이거 너네 중학교 때도 이거 잘 못 풀었던 거야, 사실. 이게 심한 문제에서 한 번씩 나오지, 이 인수분해가. <laughs> 이건 잘 들어야 돼. 이건 잘 들어야 된다. 복이차식 인수분해는. 얘는 옆에 것처럼 대각선으로 풀려, 안 풀려?
안 돼요.
안 풀리지.
네.
치환을 해도 이 차식인데, 치환을 해도 이 차식인데 항도 세 개인데 대각선으로 안 풀려.
자, 치환을 해도 이 차식이지.
네.
맞잖아. t제곱 마이너스 팔 티 플러스 사라고 치환을 해도 이 차식이고, 알겠어? 치환을 해도 이 차식인분의 대각선의 인수분해가 안 돼. 얘는 뭘 써야 되냐면은 얘는 식의 변형을 쓰는 거야. 식에 뭘 쓴다?
변형.
변형을 쓰는 거야. 자, 어떻게 만드냐면은 어떻게 만드냐면은 자, x제곱 플러스 사 마이너스 팔 엑스 제곱, 일단 이까지를 적어주는 거야. 이까지를. 자, 그러면 요 두 개를 가지고 완전 제곱식을 만드는 거야.
아, 네.
얘도 결론은 합차로 가는 거다, 결론은. 그럼 여기 올 수 있는 게 뭐가 있니? 플러스 사 엑스 제곱 또는 마이너스 사 엑스 제곱이 오겠지.
네.
그럼 만약에 플러스 사 엑스 제곱이 왔다 그러면 여기 뭐가 와야 돼? 식이 같아지려면.
마이너스.
그렇지, 마이너스 사 엑스 제곱이 와야 될 거 아니야. 없는 걸 더했기 때문에.
네.
얘는 어떻게 돼?
플러스 사 엑스.
플러스 사 엑스 제곱이 와야 된단 말이야. 알겠어?
네.
이런 식으로 어떻게 되냐면은 이차항을 남긴 최고차항과 뭐가 된다? 상수항을 통해서 완전 제곱식을 이렇게 두 가지를 만들어낼 수가 있어. 근데 위에 거를 보면은 얘는 어떻게 풀린다 지금? x제곱 플러스 이의 제곱 마이너스 십이 엑스 제곱이 되고, 얘 좀 이상하지? 찝찝하지?
음, 네? 네.
밑에 걸 봐봐. x제곱 마이너스 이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제곱 아니야. 뭐가 더 깔끔하니? 두 개 중에 밑에 게 더 깔끔하지?
아, 밑에 거.
그럼 얘는 어떻게 돼? x제곱 마이너스 이와 이 엑스를 더하고 x제곱 마이너스 이와 이 엑스를 어떻게 하면 된다? 빼버리면 되는 거야. 이해됐어? 자, 이렇게 풀면 되는 거다.
아, 네.
오케이?
네.
자, 그 다음 육 번. 일단은 쭉 설명해주고 문제를 풀 시간 줄게. 지금 저기에 애들 오늘 수업 못 들은 애들 때문에 저거 키고 있잖아. 잘 돌아오기만 확인해보자. 아저씨 오늘 폰이 물 먹는 바람에 돌아가고 이, 있는 거지. 그래, 돌아가고 있네.
우와, 나 이, 우리 이십팔 일 등교야. 우와. 뭐?
우와, 미쳤다.
이십팔 일 등교? 오, 오, 대박.
자, 육 번 봅니다. 육 번. 항이 여러 개 있는 식의 인수분해야. x세제곱 플러스 x제곱 g 플러스 xg제곱 마이너스 y세제곱 마이너스 y제곱 g 마이너스 yg제곱. 항이 네 개를 넘어갔지.
네.
맞지? 항이 다섯 개 이상인 식의 해법은 하나밖에 없어. 아까 항이 두 개일 때도 두 가지 있었고, 세 개일 때도 두 가지 있었고, 네 개일 때도 두 가지가 있었단 말이야.
네.
근데 다섯 가지를 넘어버리면 한 가지 풀이밖에 없어. 그렇기 때문에 이게 오히려 더 간단한 문제야. 어떻게 푸냐면은 여기 나와 있는 세 개의 문자 x와 y와 z 중에서 차수가 가장 낮은 게 뭐니?
G
G지. 그러면 G가 몇 차가 있니?
이 차.
최고차가 이 차지.
네.
맞지? 그럼 어떻게 되냐면은 이 차, 일 차 상수로 이렇게 내림차순으로 정리를 해주는 거야. 그럼 이 차는 뭐가 있어?
X X 마이너스 Y
엑스지제곱 X 있고 마이너스 와이제곱 마이너스 Y 있지. 일단 쓴 건 지우자. 그 다음에 일 차는 어떻게 돼?
X 제곱 마이너스 Y 제곱
엑스제곱 마이너스 와이제곱 있고 일 차도 지우자. 남은 건 이제 삼 차지.
X 제곱 마이너스 Y 제곱.
맞니?
합차.
그러면 중간에 건 합차로 될 거 아니야, 얘는. x 마이너스 y, x 플러스 y가 되고 얘는 삼 차식 x 마이너스 y, x제곱 플러스 xy 플러스 y제곱 이래 될 거 아니야.
X 마이너스 Y X 삼 아, 맞네요.
맞지? 그러면 세 군데 다 있는 게 뭐니? x 마이너스 y, x 마이너스 y, x 마이너스 y가 다 있으니까 어떻게 하면 된다?
마이너스 Y
x 마이너스 y로 묶어버리는 거야.
빼요.
묶어버리면 이제 뭐 남니 여기에?
Z 제곱
g제곱 플러스 xg 플러스 어떻게 된다?
G
x제곱 플러스 xy 플러스 y제곱.
X 제곱 Y X Y 플러스 Y 제곱.
얘도 인수분해 되는지 확인을 해볼 필요는 있는데 얘가 인수분해 돼 안 돼?
안 돼요.
안 되기 때문에 끝이야 이게 인수분해가 여기서. 그럼 이게 답이 되는 거야.
와.
됐어?
육.
자, 두 번째 문제. 자, 모두 메인보드 나같이 싶다. 저 폰. 메인보드 나같이 싶다.
아.
자, 이렇게 돼 있어. 에이비 에이 마이너스 B 플러스 비씨의 B 마이너스 C 플러스 씨에이의 C 마이너스 A. 얘를 순환형이라고 해. 에이비, 비씨, 씨에이 돌아가잖아요. 그죠?
네.
맞지? 일단 얘도 결론은 항이 몇 개야?
세 개.
결론은 항이 여섯 개야.
세, 여섯 개.
전개하면.
아,
전개하면 어떻게 돼? 에이제곱 B 마이너스 에이비 제곱 플러스 B제곱 C 마이너스 비씨 제곱 플러스 C제곱 A 마이너스 씨에이 제곱.
A 제곱 C A 제곱.
얘는 다 동차지. 맞지?
네.
에이 이 차, 비 이 차, 씨 이 차 아니야.
네.
그럼 A에 관해 내림차순 전개하자고. 제곱 일 차 상수 일.
상수
제곱 뭐 있지?
B 마이너스 C
B 마이너스 C. 일 차 뭐 있지?
B 마이너스 B
마 B 제곱
자, 마이너스 B제곱 플러스 C제곱 날리자.
플러스 B C 제곱
그 다음 어떻게 된다?
제곱
B 제곱 C 마이너스 B C 제곱.
B제곱 C 마이너스 비씨 제곱 이래 있지. 요거 보니까 B 마이너스 C 있잖아.
네.
그럼 얘도 B 마이너스 C로 만들어주기 위해서 마이너스를 밖으로 빼내. 그럼 얘가 마이너스로 바뀌지.
네.
그럼 얘는 어떻게 돼? 마이너스 B 마이너스 C, B 플러스 C의 A가 되고.
B 마이너스 C B 플러스 C.
오케이?
네.
응?
네.
그 다음 얘는 어떻게 돼? 비씨로 묶자. 그럼 어떻게 돼? B 마이너스 C지.
B 마이너스 C.
B 마이너스 네.
됐니? 됐어? 그럼 이게 어떻게 돼 얘를?
B 마이너스
B 마이너스 C로 묶어주면 A제곱 마이너스 B 플러스 C의 A 플러스 비씨 이렇게 되지. 얘는 인수분해 또 될까 안 될까?
안 돼요.
응?
아, 돼요.
된다 얘는. 곱해서 비씨가 되고 더해서 마이너스 B 마이너스 C 아니야.
네. 아, 그럼 네, 돼요.
마이너스 B 마이너스 C도 인수분해 되는 거야 얘는.
네네네.
그럼 어떻게 돼 얘는? B 마이너스 C, A 마이너스 B, A 마이너스 C 이렇게 되는데.
B 마이너스 C, 마이너스 B, 아,
근데 이거 답을 쓸 때 쌤이 아까 순환형이랬잖아. A, B, B, C, C라고 했지.
네.
그럼 쟤도 봐. A 마이너스 B 썼어. 얘 썼지.
네.
그 다음에 B 마이너스 C 썼어. 얘 썼지.
네.
근데 여기 C 마이너스 A를 쓰려고 하니까 뭐라고 돼 있니?
B 마이너스 C, 마이너스.
그러면 어떻게 한다? 마이너스를 빼내면 C 마이너스 A 이렇게 된다.
마이너스 C 마이너스 A. 근데 꼭 근데 꼭 저렇게 해야 돼요.
보기 이렇게 나와.
아, 아,
예쁘잖아. 수학은 귀찮은 건 싫어도 예쁜 건 좋아한다.
이야.
됐니?
네.
자, 그 다음에
그러면 일단은 저렇게 마이너스로 안 빼도 일단 답은 맞는 거네요.
응, 답은 맞아. 자, 그 다음에 요게 이제 너네들이 풀었던 문제야.
아,
그래 돼 있지. 일단 이 문제 풀고 한 이십, 삼십 분 동안 문제 풀다가 뒤에 남아있는 거야. 남아있는 건 쉬운 거야. 간단한 거야.
네.
자, x 몇 차? 이 차. y 몇 차?
네.
이 차. 그러면 x제곱항 플러스 x항 나머지 마이너스 묶자. y제곱 마이너스 마이너스 십일. 이 문제는 어떻게 된다 했니? 반드시 얘가 뭐가 돼야 된다? 얘가 인수분해가 돼야 돼.
네.
항이 몇 개니? 하나, 둘, 세 개 아니야.
네.
그럼 얘는 어떻게 인수분해 돼? y 마이너스 육, y 플러스 이지.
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플러스 이.
여기다 쓸게. 자, y 마이너스 육, y 플러스 이인데 중간항을 보니까 플러스 십이 돼야 돼.
네.
여기 이가 있지.
네.
그럼 일단은 이를 여기 곱해야 될 거 아니야, 여기에.
네.
그래야 사가 되지.
네.
그럼 마이너스를 여기 달아야 될 거 아니야.
네. 네.
그래 어떻게 돼? 이와이 빼기 y는 y 아니야.
네.
그 다음에 사 더하기 육은 십 아니야.
네. 아,
그럼 끝난 거야 얘는. 이엑스 마이너스 y 플러스 육 반드시 이거 조심하고 x 플러스 y 플러스 이 이렇게 되는 거지.
x 마이너스 y 플러스 이. 와, 오케이.
됐어. 자, 일단 여기까지 한번 풀어봐.
와.